<laughs> 아스벌립니다. 저기 앞에 카페 고려. <laughs> 참 <laughs> 러시아에서 본 유일한 한글 간판. 그래서 그런지 마지막으로도 러시아에서의 마지막 식사도 여기서 했습니다. 예, 장사도 잘 되시기 바랍니다. 원래 저기 앙가라강 좀 보고 갈라 그랬더니 시간이 지금 현재 1시 한 35분. 앙가라강 보고 가려면 또 버스를 타야 되고, 버스나 그냥 공항 쪽으로 그냥 살살 걸어갈 생각입니다. 예, 걸어가면서 막상 뭐 러시아를 이제 여행을 종료하고 떠날래니까 서운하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고, 그래서 그냥 뭐 <laughs> 거리를 더 보고 걸어갈 생각입니다. 이런 예쁜 눈꽃도 보고. 예, 햇빛은 쨍쨍한데 나무에서 눈꽃이 떨어집니다. 이건 뭐 봄에 벚꽃 떨어지듯이 말이죠. 오늘 이르쿠츠크 날씨가 뭐 영하 한 23도라는데 느낌도 상당히 춥습니다. 근데 바람은 이제 많이 안 부는데, 아이고, 카페 고려에서 또 국시 곱빼기 한 그릇을 먹었더니 뭐 배도 든든하고. 이쪽 거리는 진짜 정말 많이 생각날 것 같습니다. 이 카페 고려 있는 이 거리. <laughs> 저 앞에는 중앙시장통, 예, 그리고 저 뒤에는 칼 마르크스 거리. 아이고, 나무에서 눈꽃이 떨어지니까 꼭 벚꽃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배불러.
수화물 신청을 따로 안 해가지고 여기 호스텔도 한번 머물고 싶었는데, 예. 여기가 뭐 시베리아 호스텔인가? 한번 머물고 싶은 호스텔입니다. 다음에 와서 한번 머물고. 옛날 집은 아니고 새로 지은 집인데 그래도 옛날스럽게 지은 집입니다. 옛날 집인지 아닌지는 저 창문에 저런 모양이라든지 처마 끝에 문양이라든지 그게 상당히 예쁩니다. 근데 요즘 그냥 뽐만 뜬 집들은 그냥 그렇습니다. 예. <laughs> 야, 어저께 밤도 그랬는데 오늘 낮에도 싱숭생숭하네요. 막상 러시아 떠날래니까 말이죠. 그게 참 러시아가 한국보다 편하지 않습니다. <laughs> 예. 여러 가지 뭐 불편한 것도 많고 음식도 그렇고. 근데 뭐 시간이 아마 한 40여일 지나니까 그 불편함이 이제 익숙해지니까 <laughs> 그냥 그러려니 하고 <laughs> 네, 지내는 거죠. 예. 그러면서 정드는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막상 또 이제 헤어지려니 아쉽기도 하고, 예, 그런 마음이 그냥 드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또 추운 데 있다가 한국 가서 또 따뜻한 데 있으면 어떻게 지낼까 싶기도 하지만, 예, 집에 빨리 가고 싶은 마음보다는 여기서 조금이라도 더 머물고 싶은 그런 좀 아쉬움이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공항까지 한번 뭐 살살 걸어가 볼 생각입니다. 뭐 러시아 내에서도 뭐 계속 뚜벅이 여행을 했기 때문에, 예, 뭐 크게, 예, 공항까지 걷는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, 예, 걸릴 것 같은데, 가면서 이제 이런 시장 구경도 하고 말이죠.
여기가 중앙농수산물 시장입니다. 네. 현대화되어 있고 바깥에 또 노점 시장이 저 뒤로 또 잔뜩입니다. 예, 굉장히 큰 시장입니다. 여기 다 구경은 못했습니다. 여기 중앙시장 주차장. 아, 얘 왜 자꾸 위로 가? 여기서 아론섬 가는 버스도 있고 저기 주차장에 버스들 있습니다. 예. 저기 공영터미널 앞에도 출발하는 버스들 많고 이쪽에 중앙시장에서도 뭐 아론섬이든 뭐 슬리단가든 뭐 리스트비앙가든 이렇게 떠나는 차들이, 예, 저기 주차되어 있습니다. 저기 앞에 저기 버스. 아, 아까 그 카페 고려에서 곡식 곡배 먹는데 북한 분들인가요? 한 20여 명이 생일 파티하고 있더라고요. 한국 노래도 잘 부릅니다. 뭐 바위섬. <laughs> 근데 이제 대부분 장군님 노래들, <laughs> 김일성, 김정일 찬양하는 노래들이 많이 부르더라고요. 그래서 뭐 호응은 못했습니다. 네. 바위섬 부를 때는 이제 박수 좀 치고 싶었는데, 아, 노래 잘 부르더라고요. 아, 하여튼 뭐 통일돼서, 예, 서로 좋은 모습으로 다시 봤으면 좋겠습니다. 뭐 잘 알지도 못하지만 인사 좀 하고 나오려다가 술들이 많이 취한 것 같아가지고 괜히 또 거기 앉아서 같이 술 먹다가는 오늘 한국에 못 갈 것 같아서, 예, 아는 체는 못했지만 <laughs> 어저께만 같았어도 아는 체하고 한 잔 얻어먹는 건데, 예, 중앙시장 앞에 여기 버스, 예, 버스들입니다. 예, 이제 어디로 가나? 이제 딱 길을 막혔으니까 이제 저쪽으로 가냐, 이쪽으로 가냐, 저쪽으로 가냐, 이쪽으로 가냐. 예, 여기서 카메라를 1차적으로 끄고 공항 근처나 아니면 가다가 또 뭐 새로운 건 길이 있으면 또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까지 촬영하겠습니다.